안녕하세요. 오늘 우리는 1990년대 중국의 어둡고 충격적인 단면을 들여다보려 합니다. 당시 중국은 개혁개방의 물결 속에서 눈부신 경제 성장을 이루었지만 그 이면에는 사회적 혼란과 가치관의 충돌이 야기한 기이하고 엽기적인 범죄들이 또아리를 틀고 있었습니다. 특히 인간의 가장 원초적인 감정인 불륜과 치정, 그리고 그것이 낳은 광기 어린 복수극은 많은 이들을 경악하게 만들었죠. 오늘은 바로 그 시기에 발생했던 한 사건을 통해 1990년대 중국 사회의 그림자를 짚어보고자 합니다. 이 이야기는 1990년대 초 중국의 한 중소도시에서 시작됩니다. 당시 사회는 공산주의적 이념과 서구 자본주의 문화가 뒤섞이며 혼란스러운 과도기를 겪고 있었습니다. 급변하는 경제 상황 속에서 사람들의 욕망은 통제할 수 없을 정도로 부풀어 올랐고, 이는 때로는 상상조차 하기 힘든 비극으로 이어지곤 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주목할 인물은 리밍과 그의 아내 수엔, 그리고 리밍의 직장 동료이자 수엔의 옛 친구인 왕웨이입니다. 리밍과 수엔은 모두 30대 중반의 평범한 부부였습니다. 리밍은 성실하고 책임감 강한 공장 노동자였고, 수엔은 작은 식당에서 성실하게 일하며 가게를 꼼꼼히 보조했습니다. 그들에게는 이제 막 초등학교에 입학하여 재롱을 피우는 귀여운 아들이 하나 있었고, 비록 물질적으로는 풍요롭지 않았지만 서로를 의지하며 단란하고 소박한 행복을 꿈꾸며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미래를 위해 매일 밤 희망찬 대화를 나누며 작은 저축을 해나가던 평범한 가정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평화롭던 삶의 검은 그림자가 드리우기 시작한 것은 바로 왕웨이가 리밍의 직장 동료로 전근 오면서부터였습니다. 왕웨이는 리밍과 수엔의 고향 친구였고, 특히 수엔과는 어린 시절부터 동네를 함께 뛰어놀며 성장한 절친한 사이였습니다. 몇 년 만에 우연히 다시 만나게 된 두 사람은 오랜 시간 잊고 지냈던 옛 추억을 되새기며 빠르게 가까워졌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학창 시절의 순수한 우정을 다시 만난 반가운 만남이었죠. 수엔은 왕웨이에게 그동안의 결혼 생활과 일상 속에서 겪는 소소한 고민들, 그리고 남편 리밍에게는 차마 털어놓지 못했던 내밀한 감정들을 솔직하게 털어놓았고, 왕웨이는 마치 자신의 일인 양 진심으로 그녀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주며 따뜻한 위로의 말을 건넸습니다. 수엔은 남편 리밍에게도 왕웨이와의 우연한 재회와 만남에 대해 이야기했고, 리밍 역시 자신의 아내가 오랜 친구와 다시 만나 기뻐하는 모습을 보며 아무런 의심 없이 흐뭇해했습니다. 오히려 그는 아내의 새로운 친구 관계를 적극적으로 지지하며 왕웨이를 집으로 초대해 함께 저녁 식사를 하는 등 아내의 친구에게 호의를 베풀며 친목을 다지려 노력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관계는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돌이킬 수 없는 파국으로 흘러가기 시작했습니다. 왕웨이는 점차 수엔에게 단순한 어린 시절 친구 이상의 묘한 감정을 품게 되었습니다. 그는 수엔이 결혼 생활에 대한 답답함과 남편 리밍의 무뚝뚝함에 대한 불만을 털어놓을 때마다 그녀의 불행을 자신의 기회로 삼으려는 듯 위로의 말을 가장한 교묘한 유혹의 손길을 내밀었습니다. 그는 수엔이 듣고 싶어하는 말들로 그녀의 마음을 흔들었고, 리밍과는 다른 섬세하고 감성적인 면모를 끊임없이 어필했습니다. 수엔 또한 리밍의 반복되는 일상과 표현 없는 사랑에 지쳐있던 터라 섬세하고 다정하게 자신을 이해해주는 듯한 왕웨이의 말에 점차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깊어지는 대화는 곧 육체적인 관계로 이어졌고 두 사람은 해서는 안 될 선을 넘고 말았습니다. 그들의 미래는 리밍의 눈을 피해 은밀하고 대담하게 계속되었습니다. 수엔은 남편에게 거짓말을 하고 왕웨이와 퇴근 후 또는 주말에 몰래 시간을 보냈습니다. 처음에는 죄책감에 시달리던 그녀였지만 점차 왕웨이의 달콤한 속삭임과 새로운 자극에 중독되어 그 관계에서 벗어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왕웨이 역시 수엔과의 금지된 관계를 은밀하게 즐기면서도 한편으로는 리밍의 직장 동료라는 자신의 위치 때문에 언젠가 들킬까봐 노심초사하며 불안에 떨었습니다. 그는 이 관계가 언제 끝날지 모른다는 생각에 더욱 수엔을 조급하게 다그쳤고, 수엔은 그런 왕웨이의 요구에 휘둘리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치밀하게 숨겨도 비밀은 결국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어느 날 리밍은 우연히 수엔의 휴대폰에서 왕웨이와 주고받은 메시지를 보게 됩니다. 그 메시지들은 친구라고 하기에는 너무나 애틋하고 친밀하며 노골적인 애정이 담긴 내용들이었습니다. 리밍은 처음에는 자신의 눈을 의심했습니다. 설마 아내와 친구가 그것도 자신을 속이고 이런 관계를 맺고 있으리라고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몇 번이고 메시지를 다시 읽어본 후 그는 모든 퍼즐 조각이 비극적으로 맞춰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의 머릿속에는 아내와 왕웨이가 함께했던 시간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고 과거의 모든 사소한 행동들이 의심스러운 단서들로 바뀌었습니다. 그는 격렬한 분노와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배신감에 휩싸였습니다. 자신이 그토록 믿었던 아내와 심지어 자신이 직접 집으로 초대해 따뜻한 식사를 대접했던 친구가 자신을 기만하고 농락했다는 사실에 리밍은 이성을 잃을 지경이었습니다. 그는 더 이상 이 감정을 억누를 수 없었습니다. 그날 밤 리밍은 수엔을 거칠게 추궁했습니다. 처음에는 완강히 부인하며 눈물로 호소하던 수엔도 리밍이 제시한 명백한 증거들 앞에서는 결국 모든 사실을 울면서 털어놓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리밍의 분노는 극에 달했습니다. 그는 울부짖으며 수엔에게 이혼을 요구했고 수엔은 아이를 위해서라도 이 관계를 당장 정리하고 남편에게 용서를 빌겠다고 애원했지만 이미 이성을 잃은 리밍의 귀에는 아무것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의 마음속에는 사랑과 신뢰가 산산조각 난 잔해만이 남았고 그 잔해 위로 걷잡을 수 없는 복수심만이 가득 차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아내와 친구에게 당한 처참한 배신감에 몸서리쳤고 그들에게 자신이 겪는 고통을 똑같이, 아니 그보다 더 처절하게 되갚아주기 위한 끔찍하고 광기 어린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리밍은 며칠 동안 직장에도 나가지 않고 밤낮으로 술만 마시며 고뇌와 절망 속에서 헤맸습니다. 그의 머릿속에는 온통 수엔과 왕웨이에 대한 복수심으로 가득 차 있었죠. 그는 자신의 파괴된 삶을 되돌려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오직 철저한 복수뿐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는 조용히 그리고 매우 치밀하게 복수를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복수의 대상은 왕웨이였습니다. 리밍은 왕웨이의 집을 찾아갔습니다. 문을 열어준 왕웨이는 리밍의 광기로 번들거리는 눈과 분노에 찬 얼굴을 보고는 잔뜩 겁에 질려 어쩔 줄 몰라 했습니다. 리밍은 왕웨이를 향해 멱살을 잡고 벽으로 거칠게 밀어붙이며 소리쳤습니다. 네가 감히 내 아내를 건드려? 어떻게 그럴 수 있어? 내가 너를 믿었는데. 왕웨이는 무릎을 꿇고 살려달라고 애원했지만 리밍의 눈에는 이미 용서할 수 없는 증오심만 가득했습니다. 그는 왕웨이에게 수엔과의 관계를 당장 끝내고 자신의 눈앞에서 사라지라고 협박하며 무차별적인 폭력을 휘둘렀습니다. 이 사건 이후 왕웨이는 리밍의 보복이 두려워 더 이상 이 도시에서 버틸 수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는 서둘러 직장을 그만두고 아무도 모르는 곳으로 잠적했습니다. 하지만 리밍의 복수심은 여기서 결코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의 분노는 이제 수엔에게로 향했습니다. 그는 수엔에게 매일 밤술에 취해 찾아와 폭언과 폭력을 일삼았습니다. 수엔은 리밍의 광기 어린 모습에 공포에 질렸고 아들을 데리고 친정으로 피신했습니다. 하지만 리밍은 수엔의 친정까지 찾아가 문을 부수고 난동을 부렸으며 심지어 수엔의 부모님 앞에서 수엔에게 칼을 휘둘러 심각한 상해를 입혔습니다. 이 잔혹한 사건으로 리밍은 결국 다시 체포되었고 법정에서 징역형을 선고받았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진정 끝이 아니었습니다. 리밍은 감옥 안에서도 수엔과 왕웨이에 대한 복수심을 단 한순간도 놓지 않았습니다. 그는 차가운 감옥벽을 바라보며 출소 후 반드시 그들에게, 아니 그들의 삶 전체에 뼈아픈 복수를 하겠다고 이를 갈았습니다. 그의 복수심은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 단단하고 치밀해졌습니다. 징역을 마치고 출소한 리밍은 사회로 돌아오자마자 수엔과 왕웨이의 행방을 끈질기게 추적했습니다. 그는 사설 탐정을 고용하고 옛 친구들을 통해 수소문하는 등 집요하게 그들의 흔적을 쫓았습니다. 마침내 그는 수엔이 아들과 함께 다른 도시로 이사하여 작은 식당을 열고 새 삶을 시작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왕웨이 역시 멀리 떨어진 다른 도시에서 새로운 직장을 얻어 조용히 숨죽이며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리밍은 수엔과 왕웨이의 집과 직장을 찾아내 몰래 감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이들을 직접 찾아가 물리적인 복수를 가하는 것만으로는 자신이 받은 고통을 해소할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대신 그는 그들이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것, 즉 그들의 삶의 터전과 희망을 파괴함으로써 영원히 고통받게 하리라 결심했습니다. 그의 광기 어린 복수는 수엔의 식당과 왕웨이의 직장에 불을 지르는 섬뜩한 연쇄방화로 이어졌습니다. 그는 먼저 수엔의 식당을 노렸습니다. 늦은 밤 손님들이 모두 떠나고 식당 문이 닫힌 시간에 리밍은 미리 준비해둔 휘발유를 들고 식당 뒷문으로 침입했습니다. 그는 주방과 홀에 무자비하게 휘발유를 뿌렸고 라이터를 켜 불을 질렀습니다. 불길은 순식간에 식당 전체를 집어삼켰고 수엔의 평생 노력이 담긴 식당은 한순간에 잿더미로 변했습니다. 화염에 휩싸인 식당을 멀리서 바라보던 수엔은 망연자실하여 주저앉았고 그녀의 꿈과 희망이 불타오르는 모습을 보며 절규했습니다. 다음 날 리밍은 여전히 불타오르는 복수심을 안고 왕웨이가 일하는 공장으로 향했습니다. 그는 공장 창고에 잠입하여 또다시 방화를 시도했습니다. 다행히 공장 직원들의 빠른 대처와 초기 진압으로 큰 피해는 막을 수 있었지만 이 사건으로 공장은 한동안 조업을 중단해야 했고 막대한 손실을 입었습니다. 경찰은 연쇄 방화 사건의 범인을 추적했고 목격자들의 진술과 주변 CCTV 분석을 통해 곧 리밍을 유력한 용의자로 지목했습니다. 그는 체포 과정에서 과거와 마찬가지로 격렬하게 저항했고 결국 여러 명의 경찰관에 의해 제압되어 다시 수갑을 차게 되었습니다. 리밍은 법정에서 자신의 모든 범행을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단 한순간도 자신의 행동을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심지어 법정에서도 당당하게 자신의 행동이 수엔과 왕웨이가 자신에게 저지른 배신 때문에 자신의 삶이 송두리째 파괴되었기 때문에 일어난 정당한 복수였다고 굳게 주장했습니다. 그는 그들에게도 자신이 겪었던 것과 똑같은, 아니, 그보다 더한 고통을 안겨주고 싶었다고 진술하며 일말의 죄책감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재판부는 리밍의 광기 어린 복수심과 그로 인해 발생한 심각하고 광범위한 재산 피해, 그리고 두 번에 걸친 계획적인 범죄 행각을 고려하여 그에게 매우 중한 형을 선고했습니다. 이 사건은 1990년대 중국 사회에 엄청난 충격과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당시 언론에서는 이 사건을 두고 현대판 치정 비극, 복수극의 광기 등으로 대서특필하며 급변하는 사회 속에서 인간의 억눌린 욕망과 가치관의 혼란이 어떤 끔찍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사례로 심층 보도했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이 사건을 단순히 개인적인 치정극을 넘어 당시 중국 사회의 여러 복합적인 문제점들을 반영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개혁 개방 이후 급격하게 유입된 서구 자본주의 문화와 오랜 기간 유지되어 온 전통적인 유교적 가치관의 충돌, 빈부격차 심화로 인한 사회적 불만과 불평등, 그리고 법과 질서가 아직 완벽하게 정착되지 않았던 과도기적 상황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이와 같은 극단적인 비극을 낳았다는 분석이 지배적이었습니다. 특히 당시 중국 정부가 강력 범죄에 대한 처벌을 강화하기 위해 전개했던 엄타운동은 이러한 치정 관련 범죄와 같은 인간관계에서 비롯된 감정적인 범죄에 대해서는 근본적인 해결책을 제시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강력한 처벌 위주의 정책은 범죄자들을 더욱 음지로 숨게 만들고 그들의 억눌린 복수심을 키우는 부작용을 낳기도 했습니다. 이 사건은 한편으로 당시 중국 사회에 만연했던 관시, 문화와 유전무죄, 무전유죄 현상에 대한 대중의 비판적인 시각을 다시 한번 드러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리밍은 자신의 아내와 친구에게 배신당했다는 사실에 광분했지만 법의 테두리 안에서 정당한 절차를 밟기보다는 스스로 복수를 선택했습니다. 이는 당시 사회에 대한 뿌리 깊은 불신과 법 집행의 불완전성을 보여주는 비극적인 단면이기도 했습니다. 1990년대는 중국 사회가 정치, 경제, 문화적으로 전례 없는 대변혁을 겪던 격동의 시기였습니다. 경제는 놀랍도록 빠르게 성장했지만 그에 비례하여 사회적 혼란과 부작용, 그리고 도덕적 해이 역시 만만치 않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리밍의 연쇄 방화 사건은 비록 극단적이고 충격적인 사례이기는 하지만 당시 중국 사회의 어두운 이면과 인간 본연에 통제되지 않은 욕망, 그리고 그것이 합리적인 판단을 넘어섰을 때 어떤 끔찍하고 파괴적인 비극으로 이어질 수 있는지를 생생하고 잔혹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우리에게 다시 한번 인간관계의 복잡성과 윤리적 책임, 그리고 개인의 감정을 넘어선 사회 시스템과 정의의 중요성에 대해 깊이 성찰하게 합니다. 인간의 광기가 빚어낸 비극은 단순히 과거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던지는 경고의 메시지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의 실천입니다.